안녕하세요, 신이에요. <laughs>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사회탐구 선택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. 사회탐구 종류 진짜 많죠, 여러분. 경제, 법과정치, 사회문화, 세계사, 동아시아사, 한국지리, 세계지리, 생활과윤리, 윤리와 사상. 저희가 솔직히 분식집 가도 메뉴 중에 뭐 고를지 진짜 고심하는데 수능에서 응시할 거 두 개를 고르라고 하면 얼마나 고민이 되겠어요. 저 그 마음 진짜 잘 알거든요. 그런 고민을 타파할 솔루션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. 첫 번째 방법, 흥미를 고려해서 골라라. 사회탐구는 공부할 게 적지가 않아요. 이 말은 이해할 것도 상당히 많고 외워야 할 것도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. 사실 자기가 하기 싫은 과목을 성적을 잘 받는 사람들이 잘 없거든요. 시간이 있으시다면 여러분들의 흥미 파악을 위해 여러 가지 강의들을 한번 들어보고 과목이 어떤 내용을 지니고 있는지를 파악하신 후에 정말 자기가 이거 공부하면 재밌겠다 하는 과목을 취사 선택해서 공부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두 번째, 3학년 때 학교에서 배우는 과목을 선택하라. 사회탐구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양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적지가 않기 때문에 복습하고 복습하고 또 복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학교에서 채택한 과목을 그대로 수능까지 밀고 이어간다면 수능과 내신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며, 학교에 그 과목을 담당하는 선생님분이 교무실에 계시기 때문에 몰랐던 문제는 물어보고 그에 대한 다시 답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. 세 번째, 유사성 있는 과목을 골라라. 9가지 과목은 4개의 군으로 또 나눌 수 있어요. 바로 일반 사회군, 역사군, 지리군, 윤리 이렇게 4개로 나눌 수 있는데, 같은 군에 있는 과목들은 내용마다 살짝살짝씩 비슷한 게 당연히 들어가 있기 마련이고, 저는 지리를 정말로 좋아해서 지리군에 있는 두 가지, 한국지리와 세계지리를 선택을 했었어요. 뭐 지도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지도 읽는 법 등등 에서 굉장히 유사한 것들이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공부하면 공부 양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그 분야에 대해서 훨씬 더 깊게 탐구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점수를 받기 훨씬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많이 하는 과목을 골라라. 여러분, 솔직히 많이 하는 과목에는 솔직히 이유가 있습니다. 그 과목의 난이도가 뭐 그렇게 막 어려운 것도 아니고 모두의 취향을 충족시킬 수 있다, 뭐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 생활과 윤리, 사회문화, 그리고 한국지리 이렇게 세 개가 많이 선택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러니까 정 나는 못 고르겠다 하시면 이 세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. 많은 사람이 선택하면 좋은 것이 등급 컷이 안정된다는 게 저는 또 하나의 이점으로 뽑고 싶어요. 경제 이런 과목 같은 경우는 그 경제를 잘하는 사람이 그 해에 많을수록 또 등급 컷이 달라지고, 안정적인 등급대를 확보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응시 인원이 많은 과목을 선택하면 그런 부분에서의 걱정은 확실히 덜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제가 여러분들 보기 편하라고 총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만약 단순 암기에 자신 있으시다면 역사군을 선택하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쪽 위에 있는 어떠한 것을 해석하는 능력, 그리고 말장난을 캐치할 수 있는 능력, 국어를 조금 잘하신다 하는 분들은 윤리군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도표, 그리고 그래프, 지도 같은 거를 잘 보시고 해석을 할 수 있다, 난 그런 능력이 좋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있는 지리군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법과정치, 사회문화 같은 일반 사회군은 암기, 그리고 말장난도 조금 섞여 있고 그에 대한 도표 해석력도 조금은 필요해요. 그래서 그 중간에 달리는 것이 일반 사회군. 그리고 경제는 저기 있습니다. <laughs> 경제는 수학 능력이 좀 뛰어나시고 생각이 빨리 하시는 분, 그러니까 개념보다는 이해가 훨씬 중요한 과목이기 때문에 여기 두겠습니다. 네. 여러분들 이제 조금 정리가 잘 됐나요? 제가 말씀해 드린 솔루션들 잘 파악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사탐 과목 찾아서 수능 대박 나시고 내신 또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. 구독하고 좋아요. 안녕.